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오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유산을 받거나 학문을 하여 저서를 출판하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어음 할인을 하여 재물을 만들고 모친과 부친이 화합으로 가정이 화기애애하며 재산과 학문에서 즐거움이 있고 부친의 도움으로 또는 모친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던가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하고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하고 시모의 내조로 사업이 확실히 발전합니다. 상업이나 공업계통으로 발전하고 금전운이 좋으며 사업에서 성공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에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고 부친의 재력으로 애정행각을 하고 좋은 결혼을 하고 첫사랑과 연애 결혼하고 결혼 후 명예와 이윤이 향상되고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힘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천살운에 부친 덕이 있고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시모의 덕이 있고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고 장기 계획을 하거나 조력자를 만나거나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거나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공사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재물을 잃거나 공부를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을 하고 고부 갈등으로 모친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시모로 인하여 문제를 겪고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을 겪고 밀수나 도박이나 마약으로 입건되거나 투옥될 수 있고 남편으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직할 수 있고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부패 권력과 야합하여 뇌물 사건으로 관재수를 겪고 큰 위험이나 재앙을 겪을 수 있고 부친 문제와 남편 문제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할 수 있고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천살운에 민감하고 신경질적이고 까다롭고 왕따를 자처하고 폭력적이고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불구가 될 수 있고 지위가 높아질 수 있으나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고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말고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 있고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거나 신경성 노이로제로 고생할 수 있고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우술이 합하여 가족 문제를 책임지다 무능력 상태가 되거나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운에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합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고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정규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